예.
아무래도 지금 저 여기가 원래 저 비닐하우스였거든요.
아, 예.
예, 비닐하우스를 지금 축사로 개조를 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볕도 볕도 많이 들고 좀, 예, 좀 이렇게 좀 공간도 좀 많이 넓어서 스- 예, 스트레스를 좀 덜, 덜 받고 어, 좀 차별화를 두려고 암소만 저, 암소만 취급을 하고 있어요.
음. 그쵸. 볕도 많이 들고 넓고 아까 육질이 좋아지고 그러니까. 음. 음. 아무래도 고기가 암소가 더 맛있죠?
네.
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을까요?
나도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많은지.
네, 저희
<laughs> 예. 저희들은 완전 암소만 전문적으로 합니다. 암소 아닌 소는 취급하지 않고요.
아, 예, 예.
예.
키우시는 것도요.
예, 키우는 것도 주로 암소 위주로 어, 키우고 있고요.
어,
역시 소고기는 정직입니다.
네, 네,
아, 등급, 부위 이걸 정직하게만 한다면 어, 이런 꼴짜기 마을에 정말 내비 찍지 않고는 우리 마을 찾아오기가 정말 어려운데 예, 손님이 많은 이유는 음, 간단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우리 농민들이 직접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어, 역시나 우리 농민들이 정직하게 하니까 소고기는 정직하게만 한다면 소비자들이 알아주더라고요.
음,
소고기의 특유의 맛이 있거든요. 그 소고기 특유의 맛을 찾으신 분들은 꼭 암소를 찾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은 꼭 암소만 하고 있고요.
네네.
우리 물통골 한, 어, 물통골 한우촌은 어, 건배할 때 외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물통골! 이렇게 외칩니다.
하하하. 예.
이게 묻혀요.
그 얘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그러네요.